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누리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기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이 성숙하다는 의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성숙한 신앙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삶의 우선순위에 두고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예배를 소중하게 여길 뿐 아니라 중요한 순간마다 성경 말씀대로 선택하고 결정을 합니다. 성숙한 신앙인이 되는데 필요한 요소가 무엇인지 오늘은 잠언 2장 1절로 22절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잠언 2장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 위하여 가져야 할 말씀에 대한 태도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1절로 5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신앙 성숙은 하나님의 말씀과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이 없이는 성숙한 신앙인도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영적 성숙이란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뿐 아니라 그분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순종하면서 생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서 존중히 여기게 됩니다. 항상 말씀에 근거하여 자신의 상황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게 된다는 것이죠. 3절, 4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은을 구하듯 보물을 찾듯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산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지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나니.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고 말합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욱 그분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을 알고 그리고 생활 속에서 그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면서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삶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말씀입니다.
당신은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성숙해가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일상생활 속에서 성경에서 알게 된 하나님을 얼마나 체험하면서 생활하고 있습니까? 잠언이 강조하고 있는 지혜는 우리들에게 주는 선물이 많습니다. 그 선물이 무엇인지를 10절로 21절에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10절을 보십시오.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지혜와 지식이 들어가면 영혼을 즐겁게 해준다. 하나님 안에 있는 참된 즐거움을 누리면서 생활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영혼의 즐거움은 말씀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11절, 12절을 보십시오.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 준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왜냐하면 지혜자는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지 말아야 할 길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별을 하면서 살게 된다는 것이죠. 16절을 보십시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음녀의 유혹에서 우리를 구원해 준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지혜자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절을 보십시오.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지혜가 선한 자의 길로 가게 해주고 의인의 길을 지켜가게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혜자는 마땅히 가야 할 길을 알기 때문에 결코 옳은 길을 벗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보너스로 21절에 이런 약속을 주었습니다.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가나안 땅, 하나님이 주시는 땅, 하나님 나라 안에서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지혜가 주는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올바로 살기 위해서는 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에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선물을 누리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이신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존중히 여기면서 생활하고 있는지요? 선택과 결정을 할 때 그 근거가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지요? 자녀들에게 절대로 필요한 것이 지혜라고 가르치면서 생활을 하고 있는지요? 여러분의 하루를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일상생활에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보물을 찾고 은을 구하듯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고 공부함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 이 땅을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